안녕하세요. 하루과외 푸선생의 푸르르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방학이 막 시작하는 시기인 만큼 공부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방학이 되면 학기 중에 비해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기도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다음 학기, 다음 학년을 위해 열심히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그 시작으로 먼저 1단위 혹은 주단위 계획표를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계획표를 정말 잘 지키고 계신가요? 혹은 계획표대로 생활하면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가요? 아마 많은 학생분들의 계획이 잘 지켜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어릴 적엔 말뿐인 계획표를 많이 세워봤거든요. 계획표 시간 자체를 지키지 않는 것은 사람마다의 실천력 차이일 수도 있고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계획대로 시간을 지킴에도 학습량에 큰 차이가 없다거나 시간만 채운다는 느낌이 드신다면 한번 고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보통 시간적인 계획만 세워놓거나 혹은 너무 중장기적인 목표만 설정해 놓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즉 단순히 2시부터 5시까지 공부하겠다 혹은 방학 동안 수학원을 끝내겠다 같이 구체적이지 않은 계획과 목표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만의 공부 스타일이나 습관이 형성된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나 이제 열심히 하려는 학생의 경우에는 계획을 세웠다 하더라도 구체적이지 않다면 결국 평소와 비슷해지거나 미루는 것에 빠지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저는 하루 단위 시간적인 계획, 중장기적인 목표도 좋지만 그날그날 해결해야 할 학습량을 구체적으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수학 공부라는 목표가 아닌 구체적으로 몇 단원 어디부터 몇 페이지까지 풀고 5단 문항 복습하기처럼요. 이 정도의 목표를 설정해 놓기만 해도 공부에 어느 정도 익숙한 학생들의 경우에 계획을 지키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공부를 해보지 않거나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의 경우에는 사실 어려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2시간, 3시간 공부해 본 적이 없을 수도, 했다 해도 그냥 책상에 앉아있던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개인적으로 30분 단위 공부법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계획 자체를 하루 단위, 주 단위로 길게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책상에 앉아서 공부할 30분에 대한 목표치를 설정하고 시작해보세요. 간단하게 교재 10페이지에서 15페이지까지 5페이지에 대해서 풀이를 하겠다는 목표를 설정하고 30분 동안 집중해서 공부하는 겁니다. 30분이 끝나면 잠시 4, 5분간 휴식을 취한 후에 다시 다음 30분에 대한 목표를 세우고 시작하는 겁니다. 3, 4일 동안 지속해본다면 과목별로 내가 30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양에 대한 감이 어느 정도 잡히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좀 더 정확한 계획을 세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점차적으로 단위 시간당 학습량을 늘릴 수 있는 계획을 세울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30분에 5페이지를 풀 수 있었는데 6페이지로 한 페이지 정도 조금씩 늘리는 것과 같이요.
이렇게 1, 2주 정도 30분 단위 학습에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15분을 추가해서 45분 단위로 실천을 하시고 점차적으로 1시간, 1시간 15분, 1시간 30분, 2시간까지 집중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늘려나가는 겁니다. 처음부터 힘든데 억지로 책상에 두세 시간 앉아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기도 싫을 뿐더러 그렇게 되면 효율도 많이 떨어지니까요. 게다가 책상에 앉아있는다고 무조건 공부를 하는 건 아니니까요. 30분 단위부터 시작하라고 하는 이유는 그 이하이면 시간이 너무 짧은 감도 있고 학교 한 교시 수업 시간을 보면 초등 40분, 중학 45분, 고등 50분입니다. 아무리 공부를 안 하던 학생이라 하더라도 학교 수업 시간의 절반을 조금 넘는 30분 정도는 충분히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다만 이 30분도 어려우신 분이 있다면 더 짧게 시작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소 15분은 넘어야겠죠. 너무 짧으면 문제를 풀기도 전에 제대로 읽기도 전에 시간이 끝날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이렇게 방학 계획과 목표 설정, 그리고 시간 단위 공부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참고하시고 다들 즐겁고 유익한 방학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